딱 1분만 집중해서 들어봐.
세상에는 자기가 왕이라고 생각하면서 다른 사람들을 막대하는 인성 터진 사람들이 많잖아. 이런 사람이 한둘이 아니다 보니 문화재청에서는 아예 공공갑질 사례집이라는 걸 발간했더라고. 여기엔 중앙행정기관부터 지방자치단체, 교육청, 산하기관 등 공공부문의 기관들을 대상으로 수집된 갑질 사례들이 적혀있어. 먼저 정직 사례야.
엄마 팬티냐?
하면서 직원의 노출된 팬티를 함부로 막 잡아당기면서 수치심을 주는 갑질의 경우, 한 영양사가 조리 종사원한테 자기 자녀가 먹을 점심을 차리게 시킨 경우, 또 다른 영양사는 배식이 좀 잘못됐다는 이유만으로 조리 종사원들 앞에서 음식을 바닥에 던지면서까지 면박을 준 경우, 같이 저녁을 먹은 직원들 중에서 특정 직원 한 명만 지명해서 식사 비용을 전부 계산하게 하고 다음날 야근 중인 그 직원만 또 불러내서 자신이 먹은 술값과 택시비를 요구한 경우, 그 다음 해임 처벌을 받은 사례도 알려줄게. 회사 영양사한테 급식용 쌀이랑 반찬을 가져오게 시킨 뒤에 그걸 횡령한 경우, 인턴 사원한테 정규직 전환을 못하게 하겠다면서 욕설을 퍼붓고 옷을 던지는 행패를 부린 경우, 업무 시간에 부하 직원한테 자기 아들의 이사를 돕게 한 경우, 파면까지 된 사례로는 퇴근한 부하 직원들한테 자기보다 먼저 퇴근하냐며 다시 회사로 복귀하게 하고 명절 선물을 핑계로 뇌물을 갖고 오게 한 경우가 있어. 외모를 비교하면서 폭언을 하거나 술 먹고 대리운전을 시키는 것부터 사적인 일까지 시키는 것도 과반수야. 아니 이런 놈들은